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에는 거의 안 나와 저거. 와! <laughs> 마인스위퍼. <gasps> 지뢰찾기! 튜토리얼. 저 지뢰찾기 할 줄 알거든요? 할 줄 아는데 여기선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뭐가 in이야? 지뢰는 열쇠고, 열쇠가 지뢰라는 뜻이고요. 0, 1, 2, 3. 아, 여러분 지뢰찾기 룰 아시죠? 0, 1, 2, 3인데 여기 꽃이 2잖아요. 꽃이 2면은 꽃 주변에 지뢰가 2개 있다는 뜻이에요. 네네. 기억하는 게 빡셀 것 같은데 이거는 적어둡시다. 아, 보면 표시돼 있어요? 아, 그러면 안 해도 되겠다. 예. 뭐 여기에는 줄기가 들어있다고? 아, 저게 flag라고? 뭐야? 랜덤이야 이거? 아, 퍼즐이 랜덤이야 이거? 아, 그래서 이게 지뢰가 6개 있는데 하나를 보여준 거네? 아하! 여기 써있긴 하네요, 왼쪽에. 근데 써있긴 한데 이거 일일이 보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근데 검이 빵개란 얘기니까 그러면은 이 주변에도 지뢰가 하나도 없단 얘기예요. 여기도, 아, 여기 지금부터는 안전하지 않아. 지금부터 안전하지 않아. 하지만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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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 안전하지가 않아요. 네네네, 이런 룰이에요. 하지만 여기 칼이니까 아직은 안전합니다. 이렇게. 이제부터는 심사숙고해서 생각을 해야죠. 아, 근데요, 만약에 지뢰 밟으면 어떻게 돼? 그거 좀 해보자. 밟으면 어떻게 돼? 밟았어. 아, 검문을 한다? 네, 여기서 이제 폭탄으로 깨야 되는데 열쇠가 있으면은, 예, 이렇게 되니까.
그러고 채워주는데요? 뭐야, 채워주는데? <laughs> 아, not clear! Not clear로 되는구나. Not clear. 네, 다시 깨라고. 이게 죽이질 않네요. 그러면은 깹시다. 아, 깹시다 이러면. 아, 착하네요. 와! 아까랑 다른 퍼즐이야. 다른 퍼즐이에요. 검. 봐봐, 봐봐, 봐봐. 여기 원래 검이었잖아? 난이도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요? 오! 오! 아, 이제부터는 위험해. 이제부터는. 아, 아직까진 안전. 아직까진? 아예. 아직까진 안전한데, 이제부터는 위험합니다. 이제부터는. 근데 일단, 요거는 지뢰야. 이거 하나는 지뢰예요. 아, 마킹을 하고 싶은데. 아, 마킹을 이걸로 하는 거구나? 예, 마킹을 이걸로 하는 거네요. 이게 지뢰 있다는 얘기? 와, 난 이게 왜 있나 했더니만 마킹하라고 있는 거였어요. 오케이. 이거 버섯이야, 그러면? 그러면 여기 이미 여기 지뢰인 거 발견됐으니까 그럼 여긴 지뢰가 아닌 거잖아? 그쵸? 여긴 지뢰가 아닌 거죠? 그리고 봐봐요. 여기가 버섯이야. 버섯이면은 여기 위랑 아래 둘 중에 하나가 지뢰가 있다는 뜻이야. 그리고 불꽃은 여기랑 여기 둘 중 하나 지뢰가 있다는 뜻이고. 아, 잠깐만, 뭐부터 해야 되지 이거? 아! 아, 봐봐요. 여기가 버섯이잖아. 근데 요 아래 지뢰가 있어. 그쵸? 그러면은 여긴 지뢰가 없다는 뜻이에요. 버섯이 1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안심하고 쳐도 돼. 난 멀쩡하다. 내 정신은 멀쩡하다. 난 살아있다. 그런 거에 굴복하지 않는다. 봐봐, 이것도 불꽃이 여긴데 불꽃이 2라는 얘기잖아. 근데 여기 지뢰 있었고 여기 지금 표시 안 돼 있지만 아무튼 이건 지뢰입니다. 예, 아무튼 이건 지뢰예요. 그렇단 얘기는 여기도 멀쩡하다는 얘기지. 예.
근데 어떡하지 이제? 봐봐요. 이게 맞는 것 같아. 여기에 지뢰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봐. 그럼 여기 없어.
넘어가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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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문제네? 그 다음 문제네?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이씨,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기를 못 봤어. 여기가 불꽃이 2니까 여기에 지뢰 있고 나머지 여기가 지뢰잖아. 그러면 여기는 괜찮아. 그러면 여기 위가 지뢰로 밝혀졌으니까 여기는 다 안전해. 다 안전해요, 여기는. 그리고 버섯 옆에 지뢰로 결정났기 때문에 여기 자체는 싹 다 안전해. 싹 다 안전. 예, 싹 다 안전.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 두 개는 전부 위험해. 아, 전부 위험한 게 아니네? 전부 위험한 게 아니라 이건 위험해, 이건. 여기 아래가 지뢰. 그러면은 여기도 지뢰. 여기도 지뢰. 그렇지, 여기도 지뢰지? 그럼 역설적으로? 그럼, 아니, 역설이네. 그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여기는 안전해. 그렇지, 안전하지? 이러면 저기 위쪽에 지뢰, 여기가 지뢰 따라서 여기는 안전해. 야, 스타 처음으로 나왔어. 스타 처음으로 나왔어. 하지만 쫄지 말자. 왜냐? 여기가 안전하기 때문에. 그치? 여기가 무조건이야, 무조건. 왜냐? 왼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불꽃 때문에. 그치? 아, 아닌가?
여기가 지뢰네. 됐다. 됐다! 어! 됐다! Nice, nice clear네. 아까는 not clear였는데. Nice elevator? 띵동. 오! 진짜네? 그럼 엘리베이터 올라가게 돼야 되는데? 예. 음악 로딩 중이에요, 이거. 음악일 거야. 이거 무슨 노래지? 아, 이거 소닉2다! 소닉2의 6번째 스테이지예요, 이거. 내려와라! 예, 소닉2의 6번째 스테이지, 미스티 케이브인가? 그거 알고 있어. 와, 이거 되게 잘 살렸다, 이거. 내려오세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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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뒷부분이 좀 더 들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파츠 한 개 때문에 뒷부분 못 넣은 것 같아. 아마 여기서 내려오겠지 그러면? 아이 자식이 뭐야 이 자식. 엘리베이터에 불청객이야? 딴딴딴따르단단단단단단따르르. 예, 소닉 해본 사람 확실히 안다고요? 2D 소닉을 해봐요. 뭐 먹어지잖아 이거. 뭐지? 진짜 엘리베이터인가? 뭐야 이거? 와, <laughs> 뭐야? 저기요, 이 엘리베이터 나만 탈 거예요. 어어어, 나이스. 됐어요.